The falling leaves drift by the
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마녀 사냥.
제작진이 음악으로 우리를 좀 이렇게 웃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음악인데 좋은 음악으로 이렇게 웃기기가 힘들거든요.
음. 저분도 이 노래가 이렇게 쓰일지 모르고 불렀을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계속 올라요, 계속 올라.
어?
우리 시청률.
시청률이 천정부지라 그러죠. 그러니까 각이 이래갖고 그렇지.
아, 아주 미세하게. 어.
윤종신 씨랑 오랜만에 테니스 쳤는데
어.
아, 그래요?
야, 마녀사냥 재밌더라 하면서.
나중에 한번 마녀사냥에 게스트로 출연을, 어우.
아, 재밌겠다.
아, 그 유희열 씨는 십이월 즈음에서 한번 나와주시기로 했고
아,
어.
오.
재밌겠다.
와서 그냥 정리해달라 그랬어요. <laughs> 벌써 좋아하더라고.
유희열, 윤종신 뭐 이런 분들이 와서 다 내려놓으면 대박이 납니다. 그렇죠?
끝이에요.
어우, 대박 나죠.
옛날에 그 대발이 나오던 그 사랑이 뭐길래 그 정도 나옵니다 진짜.
대벌 사랑이 뭐길래.
<laughs> 추방당할 거예요. 한국에서 입국 금지.
뭐 허지웅 씨는 아직도 그 무성욕자 코스프레 하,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저는 근데 진짜 여자라면 지긋지긋하고 정말 농담이 아니고요.
멋있다.
어,
남자가 여자가 지긋지긋하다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와, 진짜. 어우, 진짜 진짜. 어우. 야.
아유, 너무 많이 이렇게 어, 지긋지긋하다.
아니 아니 그게 너무 많아서가 아니라 그냥 그냥
야, 이런 거잖아. 아주 그냥 돈이라면 지긋지긋해 이런 느낌 아니에요.
어. <laughs> 아유, 인기, 아유. 어.
네. 내가 이제 사는 동네에 거닐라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밤에 이제 산책을 많이 하는데 집 앞에 놀이터가 있거든요.
네. 음.
와, 진짜 시선을 둘 데가 없는 거야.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저기서 빨고 있고 여기서 뒹굴고 있고 이러니까 놀이터에서 그냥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뭐 손 이렇게 가끔 잡고 뽀뽀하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니까.
놀이터에서? 그쪽 동네 전세가 어떻게 돼요?
근데 그거는 공정 그 장소에서 하니까 그거 좀 다, 다르지 않아요?
검정장소. 야, 검정장소 되게 시적이다.
<laughs>
우리만의 검정장소.
검정장수.
자, 마녀사냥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 너의 곡소리가 들려! 아이디 정매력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군 복무 중인 스물한 살 상병 정매력이라고 합니다. 전역 딱 십 개월 남았는데 제 여친 때문에 너무 고민입니다. 제 여자친구는 이제 갓 스물이 된 귀요미인데 사실 고이 때 친하게 지낸 친구는 동생입니다. 어, 친구 동생.
음, 친구 동생.
제가 워낙 낯가림 없는 성격이라 당시엔 친구랑 같이 만나고 뭐 장난치고 연락도 자주 하고 그랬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가끔 안부만 묻는 사이가 됐어요. 뭐 그렇게 되죠, 사실.
음.
그런데 제가 작년 십일월 입대 후에 이천십삼 년 칠월에 구박 십일로 정기휴가를 나왔을 때였습니다.
일 차 전기네.
아우, 좋죠.
예. 자,
야, 아, 너 휴가 잘 보내고 있냐? 내 동생이 너 휴가 나왔다니까 보고 싶다 그러네 자꾸.
음. 뭐? 아, 네 동생, 야, 그 산꼬맹이가 날 보고 싶대? <laughs> 잊고 있었는데.
진짜 소울 없다, 그죠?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은 가식적이었어요.
가식적이야. 예,
그렇지,
예, 이때 이 사람
예, 예.
산꼬맹이니까.
잊고 있었는데 보고 싶다니 궁금해졌습니다. 별 생각 없이 친구를 만났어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이 만났습니다.
아, 여기 집에 여기 앞이라고 그랬는데 어디? 아, 저기 오네.
아, 야, 진짜 간만에 보겠네. 어, 저기 꼬맹이, 어, 어, 네가, 네가 예전에 그 꼬맹이?
네, 오빠. 근데 나 이제 꼬맹이 아닌데.
어, 오랜만에 본 그 꼬맹이는 다 커 있었습니다.
아,
<laughs> 아, 다 컸다고요.
뭐야?
다 컸다고요.
그, 그렇게 읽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다 커 있었어. 아니, 아니, 다 컸다고요.
다, 다.
아이고, 이제 다 컸네. 이 뭐 이런 다 커 있었습니다. 많이 예뻐지고 그새 정말 많이 성숙해져 있었습니다.
아, 성숙.
아.
하필 복귀 전날이라 딱 이십 분 차 마시고 헤어졌는데 복귀하고도 계속 통화도 하고 연락하고 지내다가 팔월에 외박 나가서 같이 영화를 봤습니다.
음, 아하.
옆에 있는데 가슴이 막 쿵쾅쿵쾅쿵쾅 거리고 진짜 그 여자, 그냥 그냥 여자였습니다. 그러다 구월 초 휴가 나와서 구월 팔일에 드디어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음.
얼마나 착한 줄 아세요?
오빠, 우리 사귀게 된 기념으로 오빠 소원 들어줄게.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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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줄 거야? 뭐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뽀, 뽀뽀해줘. 뽀뽀. 저 뽀뽀도 받았습니다. 이 바보야. 그때 뽀뽀를 얘기하냐. 에이.
아니지, 어디다 했냐가 중요한 거지.
예. 뭐.
어. 야. 아니, 왜요?
어우, 진짜 저질이다.
잘한다.
아니, 아니 볼에다 하면 좀 칭찬 입술에 달라 해달라면 되잖아요.
아, 팔꿈치. 네.
목젖.
목젖. 뭐, 그렇죠. 뽀뽀도 받았습니다.
음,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하.
하, 그 느낌 알죠? 복귀 날 아침엔 제 자취방에 와서 같이 있어줬습니다.
음.
어.
아, 뭐, 아니, 뭐, 물론 아무 일도 없었고 같이 누워서 뽀뽀만 하고 껴안고
음.
왜 그랬을까?
있었습니다.
음.
되게 힘들었지만 무척 행복했습니다.
음.
복귀했는데 여친 얼굴만 떠오르고 아주 미치겠는 겁니다. 군생활 미친 듯이 잘해서 시월 중순에 휴가를 나가게 됐습니다.
음.
저도 뭔가 해주고 싶어서 여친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자기야, 오빠 좀 있으면 또 휴가 나가거든? 우리 애기 뭐 갖고 싶어? 말만 해. 뭐 갖고 싶어?
뭐 갖고 싶냐고?
그래, 오빠가 다 해줄게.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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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렐루야.
<coughs> 야, 전화 끊으면서 콧속이 시큰했습니다.
에이멘.
물론 좋았습니다. 하지만 당황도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도발적일 줄이야? 근데 전 군인이고 여친은 스무 살 친구 동생입니다.
음.
이십일 일째 되는 날 너를 갖고 싶다고 하니까 되게 좋지만 한편으로 어, 벌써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아, 나 사실 되게 아껴주고 싶은데 하는 생각도 들고 친구 동생이라 약간 조심스러운 마음도 있습니다.
어.
음.
하지만 여친이 진심으로 원한다면 저, 저 짐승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음.
여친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냥 제 마음을 갖고 싶다고 한 걸까요? 아니면 진짜 그런 걸까요? 요즘 고민돼서 그 자발적으로 불침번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야,
야, 요즘에
자발적 불침번?
어,
깨 있다는 거지.
거잖아.
그러니까 잠이 안
아니, 그냥
아, 그냥 자, 안
오니까. 어, 어,
그냥 깨 있다는 거지.
잔다.
네.
그럼 미쳤어요. 내가 근무를 억, 억지로 더 줄 수는 없죠.
<laughs> 아니, 여친을 이렇게 아끼는 그런 감정은 뭘까요, 정체가?
몰라요, 그걸?
아니 그러니까 이게 친구 동생이라서 약간 좀 친구 동생.
아, 근데 친구 동생이고 죄송합니다. 나발이고. <laughs> 너무 성숙한 여자고 내 여자친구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아, 그럼요.
친구 친구 동생 아니었으면 이렇게 말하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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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common 일이에요.
음.
너, 너 갖고 싶다고.
어.
음.
그럼 당연히 남자답게 그럼 드릴게요.
음.
그게 남자다운 거예요? <laughs> 남자다운 게 네, 드릴게요. 아니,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 자랑하려고 보낸 것 같기도 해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음.
음. 이 여성의 이 여성의 오빠가 사연을 보냈으면 더 재밌을 뻔했다.
뭐 지금 잘 돼가는 건데 굳이 뭐. 그렇지, 내 친구놈이 소개를 해줬는데 내 동생을 담하려고 그런다고.
예. 어. 근데 내 동생은 내가 사진을 보여줄 순 없지만 거의 뭐 제시카 고메즈나 뭐 그런 급이다.
음. 어, 그렇죠.
솔직히 큰 마음 먹어야 돼요. 친구가 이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귀는 거 맞다고 생각하고.
근데 어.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왜냐면 예전에 친구들하고 술 먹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그 차에서 한 다섯 명 있었어요. 그 운전자가 그 여동생이 있어요.
음.
뒤에 타는 친구가 최근에 그 여동생 팠대요. 그래서 어, 여동생 많이 이뻐졌다. 이렇게 그냥 한마디 던졌더니 운전하는 친구가 그 표정이 이렇게 싹 어두워지면서 쌍욕 다 했어요.
어.
그 친구한테.
왜, 왜, 왜?
우리 여동생 보지도 마. 말이야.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동생을 성적 대상으로 보지 말아라.
그런 그런 거였는데 진짜 만약에 바뀌었으면 그 친구 팼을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설마 예를 들어 여동생이 야, 이뻐졌다,
아니 진짜 이
음.
이뻐진 것 같아 하는 게 아니라 오, 야.
음.
오, 오, 야, 야, 야.
야.
이러면 짜증나지만 그게 아니라 여, 여동생 이뻐졌다 그래.
에이
지금 여동생 오랜만에 만나면 친구들이 하는 멘트 아닌가요?
그럼.
만약에 지금 여동생 있어요?
없죠.
여동생 있어요?
없어요.
여동생.
없어요.
어, 저도 여동생 없어요. 없는데 만약에 여동생이 있다. 우리 중에서 어, 누구는 진짜 안 만났으면 좋겠다. 어, 어때? 만약에 여동생 있다 그러면 셋 중에서.
꼭 근데 우리 안에서 그렇게 골라야 되는
일단
예, 우리밖에 없어요.
거예요?
지구상의 남자가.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지영, 지영이 무조건 탈락되고.
왜?
아니 그냥 여러 가지로 좀 아닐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나도 왜냐면 지금 방금 여자를 아끼는 마음이 뭘까요? 라고 그랬잖아.
음.
그럼 내 여동생을 주고 싶진 않지.
아니.
그래. 어.
신동엽 씨는 제가 들은 게 좀 있어서
어.
아, 난 내 여동생이 그거를 경험하게 하고 싶지 않아. 저는 되려 쌤이
쌤.
음.
외국 사람이지만 보수적이기도 하고 음, 합리적이고
음. 음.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살만 조금만 빼주면. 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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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지웅도 괜찮아요.
어.
왜냐면은 상처를 받아야 돼. 어, 어렸을 때 상처도 받고 어, 세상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어.
다양한 경험을 해야 돼요.
혼나라고.
<laughs> 너 오빠 말 안 들어. 너 허지웅 소개시켜준다.
또한 마마 같은 거.
그렇죠.
아. 나는 나는 동엽이 형을 거예요.
아, 아 저요?
무조건. 예.
음.
그리고 결혼까지 시켰으면 좋겠어.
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꾸역꾸역 돈을 정말 열심히 벌잖아요. 진짜 어떤 상황에서도 내 동생을 먹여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실한 믿음.
생활력. 좀 되게 마녀였을 것 같아요. 허지웅 여동생 있으면. 뭐 허지선 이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생겼을까?
어. 되게 세련되면서 아주 매력적이고.
어, 되게 저 눈 봐. 약간 동양적으로 되게 무섭게 생겼을 거예요, 여자애가. 문신도 몇 개 있고 막 머리도 까맣고 막 남자들 되게 홀렸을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사회에서 막 이렇게 사귄 것도 아니고 휴가 나온 군인을 지금 이제 사귀기 시작한 거잖아요. 이 여, 여자분이.
음, 네, 네.
아주 진지한 관계인지는 잘 모르겠네.
아, 십 개월 남았어요. 십
음.
음.
개월 남았어.
어떻게 참을 수가 있지? 군인이 이런 거를?
허지웅 상병인가 보죠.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야, 홍대에서 제 후임 애가 옛날에 홍대 놀러 왔다가 여자랑 만나서, 예.
어. 휴가 때?
근데 군인이라 그러면 싫어할까 봐. 근데 머리 상태는 군인이잖아.
음.
그러니까 어디 경호학과를 다닌다고. 급하게 불러대가지고 태권도 몇 단이고 해서.
음.
그리고는 이틀을 잘 놀고는 들어가는 날, 음, 나 잠깐 어디 뭐, 어, 아니 뭐 어디 뭐 이렇게 만들어서 하니까 여자애가 다음 휴가 나올 때 연락하라.
파견 나갔다 올게. 어. 근데 알았을 거야.
어, 아는데 만나준 건데.
피부 때깔이 달라, 군인은.
아, 그럼. 돈 내고 태닝한 거랑,
어, 맞아요. 완전 달라.
예, 잔디 깎느라고, 애초하느라고.
어.
어우, 어, 착하다, 착하다.
근육도 위치도 달라.
어.
아, 불쌍하다.
솔직히 나는 친구 동생이기 때문에 아니면 아 나중에 좀 헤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음.
맞아요.
네네.
예. 자, 다음 사연.
자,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마녀사냥 메일로 심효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어. 서른 살 회사원 남자입니다. 일 년 반 정도 사귄 두 살 어린 여친은 꿀피부에 늘씬한 스타일입니다. 아, 참 진짜 예.
꿀피부란 말을 참 누가 지었을까요? 참 말들 잘 만들어요.
<laughs> 스타일 좋고 흠잡을 것 없는 그녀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특이한 연애 조건이 하나 있었네요.
음.
나 연애하는 거 회사엔 비밀로 할 거야. 우리 회사 사람들 남일에 관심 너무 많아.
남친 뭐 하는 사람이냐, 잘해주냐, 주말엔 뭐 했냐, 일터에서 그런 관심 받는 거 싫어.
뭐, 뭐 탐탁치는 않았어요. 전 심지어 주말에만 만나는 원거리 커플이거든요.
음.
저는 김해, 여친은 대전. 어, 연구직이었던 <laughs>
아이고.
그냥 다른 나라에서 사는 거 비슷해요.
이거 하나로 너무 괴로운 거야. 벌써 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어.
뭐야 이게.
연구직이었던 여친은 업무든 회식이든 회사랑 관련된 일은 굉장히 충실했어요.
아, 대전 무슨
음.
음.
연구소 이런 데인가 보다.
그래서 일할 땐 연락이 잘 안 되고 특히 회식에만 갔다면 연락 두절을 밥 먹듯 했죠.
아우, 제일 싫어요.
야, 음.
음, 연락 두절.
처음엔 그걸로 많이 싸웠지만 점차 고쳐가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더욱 좋아지게 됐어요. 그런데 얼마 전 주말이었어요. 여친이 블라우스에 타이트한 자켓까지 아, 완전 예쁘게 꾸미고 나온 겁니다. 이야, 자기 오늘 죽여준다. 어, 야, 나, 나, 나 이거 신동엽 걸릴 것 같아. 어? <laughs> 야, 진짜 끝내주는데.
정말? 아, 역시 비싼 값을 하는구나. 이거 실은 허 팀장님이 사주셨다?
뭐, 뭐야?
아, 허 팀장 진짜. 씨. 아, 이런 잡놈들이 있어. 아, 하긴 연애하는지 모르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뭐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허 팀장이라면은 몇 번 들어본 적 있는 여친의 상사였어요. 순간 꼭지가 돌았지만 어, 침착하자 싶었습니다.
꼭지가 돌죠. 네.
프로젝트나 연구 성과에 따른 뭐 인센티브거나 팀 차원의 생일 선물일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근데 그게 그게 아니래요.
아니야. 아니야.
생일도 지났고요. 심지어 자켓과 블라우스 합쳐서 사십만 원 상당이더라고요.
아, 사십만 원.
자기야, 그 아니 그, 그 허 팀장이 자기한테 그 옷을 왜 사준 거야?
그냥 예전부터 나한테 사주고 싶었대.
말이 돼 이게.
어, 아니 허 팀장 그러면 네 사이즈는 어떻게 알고?
매장 가서 같이 골랐으니까.
뭐야? 같이 같이 골랐다고? 너 너 그 앞에서 막 입어보고 그런 거야? 가만 있어봐. 이거 아니 상식적으로 상사가 줄 수 있는 선이 아니잖아. 이거 회사 가서 다시 돌려드려.
오빠, 날 뭘로 보는 거야? 팀장님 결혼도 했어. 유부남이야. 기러기 아빠라고.
아, 기러기 아빠라고.
이게 더, 더 무섭다, 더 무서워. 그는 남자라고 이런 느낌이야 지금.
어. 혼자 산다고 지금. 걸릴 일이 없다고.
너무 당당한 그녀의 모습에 일단 그날은 넘어갔죠. 아, 뭐 친구들도 오피스 와이프 뭐 그런 거 아니냐면 혹 이 상사이면 너한테 그렇게 당당히 얘기를 했겠냐고 하네요. 그리고 유부남인데 설마 어쩌겠냐고요.
오피스 와이프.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전 오히려 기러기 아빠라는 말에 혼자 별별 상상이 다 되는 겁니다. 아, 형님들 답답해 죽기 일보 직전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야, 이거 답답하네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미치겠다.
아니 유부남이란 멘트
아,
예.
얘기할 필요 없다고.
예.
아, 유부남이면 뭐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유부남이 더 미친놈이지. 유부남이 왜 아내 말고 다른 여자한테 사십만 원짜리 옷을 사줘요.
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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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유부남이니까 안전한 거 아니거든.
아니, 그러니까 왜 옷을 사주냐고 왜? 왜 사주냐고 왜?
아, 연구만 잘하고 멍청한 여자야, 이 여자는.
기러기 아빠라고!
어! 말로 뭐야.
모든 기러기 아빠가 다 그렇진 않죠.
아 그렇죠.
아이, 그럼요. 기러기 아빠들이 정말 가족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고.
아이, 그럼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라는 거야.
예.
근데 그, 그 굳이 그 얘기를 한 여자분의 어떤 심리는 뭘까요?
지 딴엔 자랑이라고 한 걸 수도 있어요.
어.
나는 회사에서 능력 인정받아서 이런 것도 받는 사람이야.
그럼
그게 말이 안 되거든 사실.
남자친구의 감정 동요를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지.
지금 흥분을 해갖고 이게 뭐 하는 거야 하는데 왜?
배려가 없는 사람이야.
받았는데? 뭐 어떠, 뭐 어떠냐?
<laughs> 아니야?
아니 솔직히 기러기 아빠이면 이게 애 그 교육비 얼마나 비싼데 지금 다른 여자한테 옷 사주는 게 말도 안 돼.
음.
회사에서는 참치, 홍삼 이런 거 받아오는 거예요. 옷이 웬 말이야, 옷이.
그렇죠.
그래 그 뭐야 캔 참치 세트나
음.
응, 그런 거, 그런 거 받는 거지.
어, 중간에 참기름 이렇게 꽂혀 있는 거.
어, 그래, 그렇지. 그런 걸 받아야지.
직장을 안 다녀봐서 그런데 직장 선후배끼리 통용될 만한 선물의 어떤 선, 뭐 그렇죠?
음.
뭐 오메기 떡 정도?
오백이 동안 안 된다고 우리가 검증을 했잖아.
예.
어.
오메기 떡도 안 되는데 사십만 원짜리 옷이 말이 돼요.
아예
음.
그냥 조직 생활을 하는데 어쨌든 옷을 사준다는 건 이거 완전 의미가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지. 예.
말도 안 된다잖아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라고.
다 어떤 남자가 관심 없는 여자한테 사십만 원이 뭐야? 사천 원도 쓰기, 쓰기 싫어지.
같이 가서 골라. 이거 이뻐요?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이거 그래요.
아니면 더, 더 이런 거지.
이걸로 이걸로 합시다.
사이즈도 작게 한번 입어보고.
이렇게 갈아입고 있는데 이것도 입어봐. 그러면 싹 이렇게. 어?
왜 또 그때처럼 이렇게 이것도 입어봐. 이렇게 하지.
이 친구들도 웃긴다. 오피스 와이프를 뭐 위로하는 얘기라고 지금 오피스 와이프를 얘기하는 거야.
아, 오피스 와이프 말 정말
진짜
음, 진짜.
되게 지저분하죠.
진짜 저열하다.
예, 오피스 와이프.
근데 오피스 와이프란 말은 어디까지인 거야?
그러니까 부부처럼 서로 챙겨주는 부부관계 같은. 아, 마니또 같은 거, 마니또.
다행이다.
어, 어.
마니또 같은 건데 난 그것도 싫다는 거야. 회사에서 마니또를 해, 일을 해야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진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면 입지 마, 입지 마. 당장 벗어.
음.
옷이 어떤 옷이었지?
블라우스 탑이요.
블라우스하고 재킷.
아, 하이 웨이스트 이런 거였을까?
어, 하이 웨이스트. 아, 자꾸 이렇게 옷을 이렇게 다시 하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지.
너무 그거는 건바이 건이라.
음.
가, 가가지고 할 얘기가 있다고?
하이 웨이스트.
이 옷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걸 좋아하는구나, 시경이.
음.
영?
음. 어쨌든 순수하지 않은 선물이고, 예, 여성분이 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남자분이 계속 한다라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아예 아니야.
확실하게 좀 매듭을 짓거나 좀 그럴 필요가 있어요.
음.
네네.